암석을 이루는 광물. 암석에서 주로 발견되는 광물은 무엇일까? 지각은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암석은 여러 가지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 암석을 이루는 각각의 작은 알갱이를 광물이라고 한다. 지금까지 발견된 광물은 4천여 종이나 되지만 그 중에서도 석영, 장석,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등의 광물이 암석에서 특히 많이 발견된다. 이처럼 암석을 이루는 주된 광물을 조암 광물이라고 한다. 조암 광물 중에서는 장석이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한다. 각각의 광물은 다른 광물과 구별되는 고유한 성질이 있으며 이를 광물의 특성이라고 한다. 다음 탐구로 여러 가지 광물의 특성을 알아보자. 광물은 어떤 특성이 있을까? 광물마다 색, 광물 가루의 색, 단단한 정도 등 특성이 다르다. 따라서 이와 같은 특성을 이용하여 광물을 구별할 수 있다. 광물은 각각 고유의 색을 띠고 있으며 겉으로 보이는 색은 광물을 가장 쉽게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이다. 석영과 장석은 밝은 색을 띠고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은 어두운 색을 띈다. 사진에 지금 첫 번째 사진에 나와 있죠. 광물을 조흔판에 긁었을 때 나타나는 광물 가루의 색을 조흔색이라고 한다. 겉으로 보이는 색이 비슷한 광물은 조흔색으로 구별할 수 있다. 흑운모, 적철석, 자철석은 모두 어두운 색으로 비슷해 보이지만 조흔색은 흰색, 적갈색, 검은색으로 각각 다르다. 광물의 단단한 정도를 굳기라고 한다. 굳기가 다른 광물을 서로 긁으면 단단한 광물이 덜 단단한 광물에 흠집을 낸다. 석영과 방해석을 서로 긁으면 방해석에 흠집이 생긴다. 이는 석영이 방해석보다 단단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굳기는 광물마다 다르므로 서로 긁어서 단단한 정도를 비교한다. 자철석은 자석처럼 쇠붙이를 끌어당기는 자성을 띈다. 또 방해석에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거품을 발생시키며 녹는 염산 반응이 나타난다. 다시 한번, 또 방해석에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거품을 발생시키며 녹는 염산 반응이 나타난다. 광물은 각각 다른 특성을 띠고 있으며 이러한 광물들이 모여 암석을 이룬다. 따라서 암석을 이루고 있는 광물의 종류에 따라 암석의 특징이 다르게 나타난다. 예를 들어 석영이나 장석이 많이 포함된 암석은 밝은 색을 띠고 휘석이나 감람석이 많이 포함된 암석은 어두운 색을 띈다. 암석 분류하기는 탐구활동이므로 생략하겠습니다. 암석의 풍화와 순환. 이 단원을 배우면 암석이 풍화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고요. 토양의 생성 과정을 풍화작용의 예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암석의 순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단한 암석은 어떻게 잘게 부서질까? 지표에 있는 암석은 오랜 시간이 지나면 부서져 자갈이나 모래 등이 된다. 암석이 오랜 시간에 걸쳐 잘게 부서지고 성분이 변하는 현상을 풍화라고 한다. 풍화를 일으키는 주요 원인에는 물, 공기, 생물 등이 있고 풍화를 일으키는 모든 작용을 풍화작용이라고 한다. 암석에는 크고 작은 틈이 있다. 이 틈에 스며든 물이 얼면 암석의 틈이 넓어지거나 더 많은 틈이 생긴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단단한 암석이 잘게 부서진다. 또 암석의 틈에 식물이 뿌리를 내리면 암석이 부서지기도 한다. 한편 물이나 공기는 암석의 성분을 변화시켜 암석의 표면을 약하게 하거나 녹이기도 한다. 암석 표면을 덮고 있는 이끼도 암석의 성분을 변화시킨다. 토양은 어떤 과정으로 생성될까? 토양은 몇 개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밑에 이제 그림 우측에 그림을 보세요. 중간에. 이 그림은 토양이 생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암석이 풍화되면 암석 조각과 모래가 된다. 암석 조각과 모래가 계속 풍화작용을 받으면 더 잘게 부서진다. 그 후 물에 녹은 물질과 진흙 등은 아래로 내려와 쌓인다. 이와 같이 암석이 오랜 시간 동안 풍화작용을 받으면 식물이 자라고 동물이 생활할 수 있는 흙인 토양이 만들어진다.
암석이 다른 암석으로 변할 수 있을까? 암석은 주변 환경이 달라지면 다른 암석으로 변한다. 이제 그림을 보시면 이 화산 그림, 그림과 같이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이 지각 변동으로 지표에 드러나면 풍화 작용을 받아 퇴적물이 되고, 다시 마그마가 굳어서 만들어진 화성암이라는 것이 지각 변동으로 지표에 드러나면 풍화 작용을 받아 퇴적물이 되고, 퇴적물이 계속 쌓여 굳으면 퇴적암이 된다. 그리고 암석이 지하 깊은 곳에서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변성암이 된다. 이때 더 높은 열을 받아 녹으면 마그마가 되고, 마그마가 굳으면 다시 화성암이 된다. 이와 같이 풍화작용이나 지각변동 등이 일어나 암석이 끊임없이 다른 암석으로 변하는 과정을 암석의 순환이라고 한다. 지권을 이루는 물질은 오랜 시간에 걸쳐 이와 같은 과정으로 순환한다. 혼동될 수 있으니까 한번 이 페이지를 계속 반복으로 청취하거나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국가지질공원의 암석 조사하기는 탐구활동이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고 싶어요. 나노 기술로 되살린 석가탑. 나노 기술은 나노 크기의 정밀도를 요구하는 극미세 가공 과학 기술을 말한다. 다시 한번, 나노 기술은 나노 크기의 정밀도를 요구하는 극미세 가공 과학 기술을 말한다. 1나노미터는 10억 분의 1m로 사람 머리카락 굵기의 10만 분의 1의 크기에 해당한다. 나노 기술을 이용하여 동식물을 복제하거나 강철 섬유 등의 새로운 물질을 만들 수 있으며, 최근에는 나노 기술을 석조물 복원에도 이용하고 있다. 석조물을 복원할 때에는 석조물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을 나노 크기로 작게 만들어 알코올에 섞은 물질을 사용한다.
이 물질을 석조물의 손상된 부위에 바르면 알코올이 증발하고 남은 물질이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와 반응하여 원래 석조물과 비슷한 물질이 되면서 손상된 부위가 복원된다. 우리나라에서는 불국사의 석가탑이나 다보탑을 복원할 때 나노 크기의 석영 입자를 알코올에 섞은 물질을 사용하였다. 석가탑과 다보탑을 복원할 때 이 나노 기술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